자, 세수 ABC의 대소관계를 생각해보자. 자, A 같은 경우엔 5에 로그 5에 3. 그 결과는 3입니다. B 같은 경우엔 1 더하기 로그 5분의 1에 대해서 125분의 1, 5분의 1의 몇 제곱? 세제곱. 결과는 4가 됐습니다. C 같은 경우엔 2 곱하기 <clears throat> 로그 2의 5, 로그 5의 2. 서로 무슨 관계다? 역수 관계다. 이렇게 적을게. 여기서 뭔지 모르겠다 이 말 아이가. 근데 <clears throat> 양수 맞아요? 2의 5니까 2보단 클 거단 말이야. 로그 2의 4가 여기 2니까 얘가 2보다는 좀 크단 말이죠. 얘는 어때요?
5분의 점
뭐 2점 얼마 분의 1. 어쨌든 양수다라는 거야. 근데 이 둘이를 곱하면 뭐예요? 1이다라는 거. 산출기하 평균에 의해서 2루트 둘이 곱한 거 1. 맞아요? 이 2는 뭐 앞에 있는 2를 뜻하는 거고, 요 녀석이 항상 2루트 1보다는 크거나 같다. 그죠? 그래서 4보다 크거나 같다. 근데 여기 4가 있잖아. 그럼 과연 얘가 4라는 게 될 수 있을까? 산술기하 평균의 등호라고 하는 것은 로그 2의 5라고 하는 이 앞에 있는 항과 로그 5의 2분의 1이라고 하는 이 뒤에 있는 항이 같을 때 최소값인 4를 가질 수 있다. 이런 의미가 된 거잖아.
왜 로그 5?
근데 이 같을 수가 있어요? 같을 수가 없죠? 그럼 최소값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뜻인 거야. 그래서 4보다 크다밖에 안 된다는 내용인 거예요.
왜 로그 5에
그래서 <clears throat> 3, 4, 4보다 큰 거. 그래서 ABC 순으로 그 대소관계가